처음으로 재능을 펼치는 소녀와 백전불태의 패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흑과 백의 군단이 전장에서 싸우자 황금색과 붉은색 피가 강이 되어 흘렀다.
이 위험한 곳에 장수가 직접 발을 들였다.
패자가 왕의 날개의 틈으로 돌진해 순식간에 화염과 화살비의 함정에 빠졌다.
체스판 위에서는 왕도 한낱 체스말일 뿐. 왕이 앞장서지 않는다면 신하들이 어찌 그를 따르겠는가?
마치 새로운 왕의 군림을 선포하듯 그녀가 수정 체스말을 높이 치켜들었다. 천년을 굳건히 버틴 거룩한 도시와 천리길 밖에서 침략해온 이방의 도시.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허망한 원한이 전쟁의 불을 붙였고 포위된 새벽의 성벽이 공격에 흔들렸다.
우리를 구할 수 있는 건 오직 신의 기적뿐이야.
겁에 질린 원로는 문을 닫은 채 밖을 나오지 않았고 시민들은 두려움에 떨며 바닥에 꿇어 기도했다.
두려워 말라! 신의 기적은 이미 도래했으니!
부서지는 파도와 함께 펄럭이는 깃발 아래 불타는 왕관이 별처럼 반짝였다. 도시를 구하고 위협을 이룬 장수와 고귀하고 높은 권력자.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칼날이 떨어지며 원로의 목숨을 앗아갔다. 속삭임이 퍼지며 승리의 저울이 기울었다.
오늘부로 내가 이 거룩한 도시에 공정을 가져다 줄 것이다!
모두가 큰 소리로 그녀의 이름을 외치고 무릎을 꿇던 그때 지팡이가 땅을 내리치는 소리에 모든 것이 멈췄다.
머리를 내 왕관 밑으로 숙이지 말라!
이것이 바로 첫 번째이자 유일한 카이사르였다. 야심 가득한 영웅과 전지전능한 신들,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카이사르께서 내리신 명입니다. 불을 쫓는 여정이 곧 시작될 것입니다.
제창기의 위대한 청사진에 이끌린 자들, 군왕의 위명에 굴복한 자들, 각지의 용사들이 카이사르의 앞으로 운집했다. 출정일, 깃발이 하늘을 뒤덮었다. 사람들은 엄청난 규모의 군사연맹을 우러러보았다. 그들의 눈에 황금색 도시가 비쳤다.
체스판의 결과에 대해 학자들은 의견이 분분했지만 이야기는 항상 탄식으로 끝을 맺었다. 불패의 카이사르가 정상에서 물러났다. 왕관의 불꽃이 호수 속에서 고요히 사그라들었다. 한때 사람들이 숭배하던 깃발은 영웅들의 부러진 창과 함께 무덤의 비석이 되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천하무적이던 군주도 결국 숙명을 이겨낼 수는 없군.
그녀는 말한다.
숙명과의 전쟁에서 공정이 존재한 적이 있었나?